강력해요.
드루만큼 만능 직업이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네네.
근데 앵그리카프 선수 드루 들고 있음에도 못 꺼낸 이유, 주술사가 드루이드한테는 그래도 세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아껴놨다가 지금 다른 직업 상대로 드루이드 꺼내서 이기려고 한 건데 짙은핑크 선수 어쩔 수 없이 드루이드 꺼내게 만들어냈습니다.
아, 약간 너무 아쉬운 거는 그 치유의 물결, 예, 좀 욕심부려서 조금 더 늦게 썼더라면 혹시나 어떻게 됐을지 몰랐거든요.
예. 네. 아, 그렇죠. 그 팔 힐이 아쉬운 순간이었죠.
자, 그렇죠, 맞아요. 자, 경기가 또 시작이 되네요. 자, 마지막 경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드루이드와 주술사의 대결이 펼쳐질 텐데 요즘 굉장히 좀 티어가 높은 직업들의 대결이에요.
예.
하지만 말리고스를 너무 빨리 들어버렸네요. 자, 말리주문 드루와 어그로 술사의 대결.
아, 여기서 까마귀 우상에서 급속성장 찾아야 되거든요.
자, 나오는 주문 급속이!
아, 이러면 천벌 잡아야겠죠.
아,
예, 천벌을 통해서 상대 초반에 나올 수 있는 트로그나 아니면 토템 골렘이라도 좀 미리 정리할 수 있는 각을 만들어 놔야겠죠.
그렇죠.
천벌로.
그렇죠. 시민의 괴수. 자, 일 코스트 종자 깔끔하게 나가면서 다음 턴에 뭐 동전 투스카르, 그 다음 턴 투스카르.
아,
너무 좋아요.
그리고 사 턴 심연의 괴수.
와, 세상에나.
짜임새 있는 핸드예요. 아, 이거 영웅 능력으로 종자 보호막만 예, 없애놔야 될 것 같고, 저 정신자극의 역할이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벗겨야죠.
이러면
맞습니다.
다음 턴 뭐 정신자극 육성 이런 플레이를 할 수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일단 핸드에 없어요.
그렇죠. 자, 여기서 동전 투스카르, 설마 마에토, 토골, 불토. 아, 그나마.
아, 불토네요.
아, 불, 불타는 토템, 불토죠, 예.
예, 예. 불토는 불토인데 원하는 불토가 아니고,
자, 요구사론까지. 네.
아,
자, 여기서
애매해요. 이 정신자극 아껴야 되거든요. 그러면 천벌로 차라리 드로우를 보는 게 방법일 수도 있는데, 아, 천벌 또 어렵게 잡은 제거 카드라서 사용을 못 해주고 있습니다.
한번.
이거 핸드 순환을 빨리 해야 되거든요, 드루이드는.
우와, 이거 지금 삼 턴,
예, 삼, 사, 오 다 잡혔어요.
일 턴 종자, 이 코 동전, 투스카르, 삼 턴 투스카르, 사 턴 괴수, 오 턴 두매머.
투스카르, 그리고 육 턴에 천토 버나 버나 막 이런 식으로 맞으면은 드루이드 명치 나가요.
<laughs> 아, 세상에. 야, 이거 짙은 핑크.
다음 턴에 드루이드는 수렁의 수호자라도 뽑아야 됩니다.
예. 자, 일단 투스카르는 지금 내는 거 확정이죠.
여기서 굳이 토템을 누를 이유는 없으니까요.
아, 드루이, 예.
자, 여기서 마에토까지!
어! 마에토.
이거 게임이 아, 네네.
이게 저 이펙트가 있더라고요. 위에서 토템이 꽂히면 마에토나 불토가 나옵니다.
아, 그래요?
아, 이거 천벌로 또 마에토 잡아야 되나요?
그럼 필드 누적딜 계속 쌓이고요.
예. 그렇다고 마에토를 안 잡자니 핸드가 보충되면서 딜카드 찾을 확률이 높아지고요.
맞습니다. 아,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도대체? 정말 답은 요그사론밖에 없어요. 제가 봤을 땐.
그러면은 정신자극을 하나 더 찾아야 되겠네요.
천벌로 드로우를 지금 봐야 됩니다.
예, 육마나에
정말 이기려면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육마나의 정자 정자 요그사론.
예. 혹은 여기서 뭐 휘둘러치기를 찾아서 정신자극 휘둘러치기.
아, 지금 딜 줄이려고 예, 계속
아, 삼 데미지로.
없애는데 드루가 이렇게 되면 계속 휘둘려야 되거든요.
네. 아, 심연에게서 한 장 더 나왔고요.
나 방금
마에토로 카드 한 장씩 계속 들어가면서 이 대일 교환 계속 유도합니다.
예.
아, 원시의 힘까지 들어가 있어요.
어.
자, 비룡.
그래도 달빛 섬광은 괜찮네요. 달빛 섬광으로 수수카를 잡아주고, 아.
자, 급속성장 들어갔고요.
어? 다음 턴에 급속성장, 그리고 팔 마나 돼서 정신자극 요그사론까지는 어떻게 만들 수 있어요.
네. 그렇죠.
예.
아직 요그사론이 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때까지 들 맞아야 됩니다. 아, 본체 달려요, 또.
자, 그래서 일단은 명치만 때리면은 이긴다라고 판단한 건가요?
지금 구 딜 넣어놓으면, 네, 지금 이렇게 구 딜 넣어놓으면, 지금 체력 십삼이에요.
예. 다음 턴에
십삼인데, 이 심연의 괴수가 죽어도
아, 이거는 그냥 예.
사 딜에 번화, 번화, 육 딜, 그리고, 아, 예.
하지만 이제 그냥 바로 명치를 때리는 게 아니라 예, 예, 예.
거기까지밖에 안 되겠네요. 예.
그냥 몸으로 잡았습니다.
일단 양분 흡수에 급속성장 쓰고 다음 턴에 예, 정신자극 여기까지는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정신자극 요그사론.
어쩔 수 없이.
예. 자, 여기서 하나 원시의 힘 한 장 더.
여기서 이제 술사가 필드 구성을 어떻게 할 거냐가 선택지인 것 같은데,
무난해, 아, 일단 방패병 들어왔네요, 또. 보니까.
예.
글쎄요, 여기서 토템골렘과
원시의 힘을 두 번 마이토에 발라준다? 그것도 좀 성가실 수 있거든요.
오, 그것도 좋네요.
토템골렘까지 내고 그렇게 한다 그러면, 예.
네.
아, 혹은 은빛 십장 기수되고 기수의 원신.
자,
그것도 괜찮을 수 있어요.
살짝 고민하고 있습니다.
예. 삼 이 돌진도 꽤 아프거든요.
네.
주문류는 어차피 나중에 딜이 되기 때문에 아껴놓으면 되고.
자, 일단 여기까지 짙은핑크 선수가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에요. 자, 원시의 힘, 원시의 힘 두 장.
음, 아, 달려요. 달려요, 달려요.
아, 삼 다시 육이에요.
검기 됐어요.
아, 사 다시 칠이죠.
검기 됐어요, 검기.
자, 체력 구 나온 상황. 마에토가 마에토를 또 뽑고요.
정자의 보고서.
자, 이거는 아, 달성까지 <laughs> 달려야 돼요.
저거 쓰나요? 아, 달성 썼어요.
갑니다. 요그사론이 여기서 알차게 써야 돼요.
주문 거의 안 썼거든요.
알차게.
거의 안 썼어요. 한 다섯, 여섯 개 썼는데.
자, 알차게 써야 됩니다. 한 번이라도 놓치면 안 돼요.
아, 지금 의식인가요?
가야죠.
기도하고 있어요. 어?
가야죠. 요그사론.
휘둘러치기 불 들어왔어요?
자, 금단의 여신 의미 없고 얼회 좋아요. 파헤쳐지나. 고대의 영혼.
이거 중요해요.
아!
아, 정
마음가짐, 정신자극, 공포. 하지만 <laughs>
조졌어요. 게임이 끝났어요. 끝났어요.
아, 이거는 다시 살아나요.
휘둘러치기도 쓰면, 예, 아,
자, 이러면 데미지가 지금 몇이죠?
번화 번화 둠둠 십 데미지 나오죠.
그렇죠. 아, 이러면은 결국에는 야, 이 어그로 술사 덱 하나로 상대방의 덱 세 개를 잡으면서 육 대 육까지 결국 따라갔습니다.
아, 이게 이렇게 되나요? 술사가 이렇게 셉니까?
야,
양쪽 다 지금 술사가 다 해주고 있어요.
주술사가 일 티어네요. 주술사가 일 티어예요. 자, 이러면 마무리 지으면서 짙은핑크 선수가 결국에는 상대방의 성공, 중경까지 잡아내면서 대장전까지 또 끌고 옵니다.
아,
중요한 건요, 짙은핑크 선수가 덱을 전부 다 살아남겼다는 사실이에요.
예. 그렇죠. 술사 하나로 커버를 다 했어요.
결국에는 대장전 삼 대 삼 대결로 마지막 마무리 펼쳐지게 되겠습니다.
이제 남은 대장, 예.
선수는 이제 셀린즈 선수죠?
준비된 직업은 전사, 흑마법사,
예.
마법사.
어.
예, 이렇게 되어 있는데,
네. 자, 일단은 뭐 두 선수 다 직업들 또 역시나 좋은 직업들이 남은 상황에서 짙은 핑크 선수의 주술사를 잡을 수 있는 덱이 과연 셀린즈 선수가 갖고 있을까요?
어, 예.
직업상으로 봤을 때.
마법사가 템포나 얼방 둘 중 어느 쪽이어도 그나마 술사랑 좀 괜찮은 것 같고요.
마법사. 네.
기본적으로는 일단, 일단 그 흑마법사가 윈이라고 하면 술사 상대로는 나쁘지 않습니다.
음.
그리고 여태까지 짙은핑크 선수 덱에서 광역기를 아직 한 번도 못 봤어요.
그러네요, 생각해보니까.
예, 번개 폭풍이나 혼돈의 소용돌이 차원문도 아직까진 못 봤거든요.
네.
있었지만 안 나왔다고 한다면 한 장 정도만 들어있을 수도 있고요.
한 장 정도만.
예, 이만큼 플레이했는데 안 나왔다는 거는 거의 없거나 예, 아예 없다.
음.
이렇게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위니가 있다면 더 괜찮을 수도 있고요.
그렇습니다.